스님들만 볼 수 있는 책이었어요. 그런데 부처가 인도 사람이 아니라 우리 동이족이라는 걸 밝히고 있고요. 지금의 한글과 흡사한 팔리 문자로 그게 기록되어 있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제가 우리말로 할 테니까 자, 스리랑카 말로 하셔야 됩니다. 자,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보름달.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보름달.
우리나라 역사가 만년이라고 그들은 가르치고요. 애들이 울면 야, 도깨비 온다 하고 겁을 주고 보름달 뜰 때 올라가서 역시 똑같이, 예, 너무나 닮아있죠. 이게 그때 당시 환국에서부터 이렇게 서로 뻗어나갔다는 흔적은 전 세계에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학자들이 저런 걸 가서 연구하고 이렇게 안 하고 앉아가지고 논문만 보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 쓴 거 가지고 뺏기니까 이게 한심한 겁니다. 그래서 그 우리 상생방송 이사장님이 보면 환단고기 북 콘서트를 하면서 동서양을 다 다니면서 실제로 일본 문화의 원류, 중국 문화의 원류, 유럽 문화의 원류, 중남미 아메리카 인디안들의 원류를 다 밝혀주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한 거죠, 이게. 자, 인디안 문화. 자, 여자,
가시나, 도끼, 토마, 보시오, 이쁘다, 아버지, 나,
지붕, 도끼, 여보시오, 이쁘다, 아버지, 나, 곰을 숭배하는, 우리 왜 단군 이야기에 나오잖아요. 막걸리를 빚어 마시고 아이를 업어 키우고 윷놀이를 즐기고 그리고 말을 잘 타고 우리 문화는 너무 똑같습니다. 그래서 맥킨토시 교수는 인디안들은 어디서 왔다? 한국에서 왔다. 빼도 박도 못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아까 저 송호수 교수님 인도 구자라트 지방 가서 간판 다 읽었다 그랬잖아요. 워싱턴에 있는 스미소니언 박물관에서 특별하게 인디언전을 했어요. 가보니까 저 뭡니까? 절구, 소쿠리, 그죠? 북청물장수, 물동이 전부 저런 거 아닙니까? 집신이 나오고. 송호수 교수는 한국의 민속촌에 와 있는 것 같이 착각을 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자고 있었는데 우리가 몰래 가가지고 그걸 갖다 놨겠습니까? 땅을 파보니까 그 인디안들 지역에 이게 나오더라는 거 아닙니까? 이 인디안들은 우리 한민족이었다는 거죠. 예. 멕시코는 더합니다. 멕시코 윷놀이가 지금도 있는데 초기에는 저렇게 세 개를 갖고 하다가 나중에는 네 개를 갖고 우리가 똑같이 합니다. 예. 돌아가는 것도 그렇죠. 그래서 이 전 세계 놀이 문화를 연구했던 스튜어트 클린은 이미 한 100년 전에, 120년 전에 전 세계 놀이 문화를 연구를 했는데요. 한국 놀이는 그 중에서 97가지에 달하는데 보세요. 전 세계 놀이 문화의 원형을 뭘로 잡아요? 윷놀이로 잡습니다. 윷놀이. 체스, 바둑 전부 다 윷놀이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윷놀이는 우주적이고 종교적인 철학도 담고 있다. 근데 박석재 박사님도 그런 이야기도 하시죠. 아니, 우리는 놀이도 우주적인 스케일로 논다. 북두칠성이 이렇게, 그죠? 칠성이 4개가 북극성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런 놀이를 한 민족이 어딨냐. 우리 그만큼 스케일이 크다는 거죠.
자, 아까 멕시코. 이 멕시코 원주민 언어는요, 라틴어지만 라틴어 어원이나 영국의 미국의 어원 가지고는 전혀 해석이 안 되는데 우리 배재대학교 손성태 교수님이 가서 한국말로 딱 하니까 딱 나오더랍니다. 자, 뭐냐면 멕시코 원주민 다마치니가 뭐냐면은 점쟁입니다. 다 맞히는 사람, 다마치니.
맞지.
그리고 다기려는 화가입니다. 화가. 다 그려. 그 다음에 내 집, 내 집. 다 그거 다 좋다. 내 그거 다 좋다. 그리고 우리 그 지게꾼 있죠. 지게꾼은 뭐라고 하신지 압니까? 다매매. <laughs> 다매매.
아, 네네.
예.
예.
라틴어로는 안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한국말로서 이걸 풀어주니까 와, 딱 똑같구나. 언어가 같다는 건 뭐예요? 옛날에 같이 살았다는 이야기죠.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아직까지도 단군 조선을 부정하고 제대로 못 찾고 있는데 저 멀리 카자흐스탄 보십시오. 얼마나 멉니까? 우즈베키하고 카자흐스탄 여기죠. 그죠? 이렇게 떨어졌죠. 여기에서는 우리와 너무나 비슷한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자, 뭐 좀 바쁘신 분들은 먼저 가시고요. 재밌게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준비해서 좀 보시고 가시자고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 저 만드신 분은 자기 입장에서 만들어서 환단고기도 한단고기라고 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닮아 있다는 부분은 똑같고 삼록이 바로 태양의 수호신 삼족오하고 연결되어 있죠. 2016년에 우리나라가 아니라 카자흐스탄의 중앙은행에서 거기는 고려인 한 20만 명이 살거든요. 그러니까 카자흐스탄의 구성원들 중에 주축이 고려인을 빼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단군전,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카자흐스탄에서 단군을 기리는 단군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곰과 호랑이 있죠. 그대로 그죠. 예, 어항도 있고. 저기 저 우리 저 최경민 위원님한테 그 단군전 좀 가져오라 했습니다. 제가 카자흐스탄 갔다 오신 분들한테 그 기념으로 이걸 받아왔거든요. 한번 눈으로 직접 보이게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호주머니 넣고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런데 이렇게 우리나라는 아직도 단군 조선에 대해서 일제가 심어놓은 단군 신화로 제대로 못 찾고 있지만 러시아는요, 자기 나라의 영역, 영토 자체가 단군 조선 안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단군 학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회장이었던 유엔 부진이 1982년에 러시아 말로 고조선이라는 책을 펴냈어요. 예. 자, 한번 앞에 좀 더 직접 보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학자가 아니라 러시아 학자가 이걸 갖다가 썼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말로 좀 알고 싶으니까 이분이 우리말 잘하거든요. 실제로 1990년에 이 고조선이라는 책이 번역이 됐습니다. 한번 다음에 구입하실 수 있는 분들 보십시오. 그럼 러시아는요, 아까 말씀드렸죠. 환국 배달 조선의 그 유물이 100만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고조선을 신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 세미나를 하러 왔다가 열받아갖고 갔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보세요. 고조선은 1000년간 중국 지배를 받지 않은 독자적 문화를 발전시켜왔다. 한사군은 현재 한국 국경 밖에 있었다. 동북아 고대사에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동북아 고대사에서 단군 조선을 제외하면 아시아 역사는 이해할 수 없다. 그만큼 단군 조선은 아시아 고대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 그런데 한국은 어째서 그처럼 중요한 고대사를 부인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일본이나 중국은 없는 역사도 만들어내는데 한국인은 어째서 있는 역사도 없다고 하는가? 도대체 알 수 없는 나라다. 나는 당신들하고 더 이상 연구 안 해. 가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환국 배달 조선의 그 뿌리 역사를 환단고기에서 밝히는 역사를 우리가 정리해 보면 40년이 모자란 7000년의 역사가 엄청나죠. 그러니까 장수를 하셨다는 거예요. 무병장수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역사만 오래됐다는 게 아니라 그 시대는 평화로웠고 무병장수하는 그런 생활이 있었습니다. 그게 태백열사공입니다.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수행문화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광명의 정신으로 이어온 나라 이름을 함부로 안 지었다는 거죠. 제가 아까 이름 말씀드렸죠. 자, 보십시오. 올해가 환국으로부터 치면 9216년이 됩니다. 전 세계 이런 역사를 가진 나라가 없죠. 근데 이 이름들이 전부 다 어떤 의미가 들어있어요? 광명의 정신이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9,000년 동안 이어온 이름이 한국이라고 해도 밝다, 크다, 중심이다 이런 이름인데 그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단순히 그냥 한류가 부는 게 아니라 역사와 정신과 문화를 되찾기 위해서 이름을 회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광명을 지상에 펼치는 가장 큰 나라. 우리는 인류 역사의 장손국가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지금 인류 문명의 종주국이고 장손민족의 후예들입니다. 이런 자긍심을 가지셔야 돼요.
이게 환은
예.
천재를 지낼 수 있는 권리가 굉장히 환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중국도 대외적으로 이야기할 때 대자구지요.
예. 맞습니다.
대진이라든지 대청.
그렇죠. 예. 대청. 예.
예.
천자국이라고 자기들이 하늘의 대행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원래 우리는 고려 때까지 황제국이라고 썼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백암 박은식 선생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국교와 국사가 망하지 않으면 국호는 살아있다. 나라의 정신은. 그래서 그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지금 우리나라 국교 있습니까? 기독교, 천주교, 불교, 유교 아니죠. 그 이전에 환단고기에 보면 원래 우리가 하늘로부터 받아내렸던 광명에 우리 신앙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국교예요. 그러니까 대종교가 일제시대 때 큰 역할을 했던 것도 단군을 중심으로 잡았기 때문이죠. 국사 다 빼앗기고 지금 없잖아요. 이거 박은식 선생님이 이걸 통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말씀들을 영국사한테 다 하신 거예요.
국호는 살아있다. 국교, 국화, 국어, 국사는 국혼에 속하는 것이요, 전곡, 군대, 성지, 함선, 기계 등은 국백에 속하는 것으로 국혼의 됨됨은 국백에 따라서 죽고 사는 것이 아니다.
혼과 백, 육체죠, 육체.
그러므로 국교와 국사가 망하지 아니하면 국호는 살아있으므로 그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정신과 역사는 혼에 비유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계적인 것, 먹고 사는 것들은 백에, 예, 육체에 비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군세계에 보면 국유형 사유혼이라는 말이 나오죠. 나라는 형체와 같고 역사는 정신과 같다. 지금 정신을 못 찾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정신을 이어온 게 뭐냐면 이제 거의 마무리 다 돼가거든요. 삼낭의 낭가 정신이라고 환단고기에 나옵니다. 우리가 왜 화랑도 들어보셨죠? 화랑. 그 낭도 정신은 하늘의 삼신상제를 수호하고 원래 전쟁만 하기 위해서 무술을 닦은 게 아니라 심신을 같이 수양했습니다. 고구려에 보면 실제로 보면 다 그렇게 나오거든요. 보세요. 자, 배달국에는 삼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조선에는 국자랑이 있었고요. 북부에는 청왕랑, 고구려에는 조희스님, 백제의 무절, 신라의 화랑. 평상시에는 이들이 그냥 심신 수련하고 공부하고 다 이렇게 도를 닦았어요. 그러다가 국난이 딱 발생하면 뭐 어떻게 됩니까? 군인들로, 전사들로 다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화랑은 화랑 세계에 보면 하늘에 제사를 지낸 집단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이어받은 게 보세요. 환단고기 태백일사에 보면 고주몽 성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비움이 지극하면 고요함이 생겨나고, 고요함이 지극하면 지혜가 충만하고, 지혜가 지극하면 덕이 높아진다. 을지문덕 장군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날마다 연표문을 갖다가 읽고 생활해라. 이건 우리 거의 고조선 시대 때 국민 헌장과 같은 거였거든요. 신교의 진리로 다스리고 깨우쳐서 삼도 18경을 고요히 잘 닦아 천지광명의 뜻과 대이상을 성취하는 홍익인간이 되는 데 있다. 예. 그 삼도 18경은 이 그 3일 신고에 보면 이렇게 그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환국 이래 우리 조상들은 그래서 나라를 경영하는 제일 큰 가르침을 뭐로 전부 다 하늘의 어떤 광명을 그대로 닦아내리는 수행, 명상, 이걸 바탕으로 무병장수의 삶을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환국 배달 시대는 신선시대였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전부 다 물질 문명에 우리가 다 빼앗기고, 그죠? 스트레스 받고 전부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병이 이른 나이에 빨리 이렇게 발생을 하죠. 자, 태고 시절에 영성문화가 있었다는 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나오네. 홍산문화 유적에 수행하는 남신상과 여신상이 이렇게 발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도 저렇게 수행하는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이 흔적이 다 나온 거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독립운동사를 가르치지 않으니까 이런 역사도 문화도 다 잃어버렸는데, 우리 독립군들은 실제로 환단고기에는 그런 역사를 다 배웠다라는 게 나오죠. 근데 놀랍게도 동학이 패망하고 나라를 찾기 위해서 해외에서는 그렇게 독립군들이 활동했지만 국내에서는 이 독립군들을 지원하면서 우리 역사를 지켜왔던, 우리 수행 문화를 지켜왔던 우리 국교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1930년대에 우리나라 인구의 2100만 중에 700만 명이 수행을 하고 우리 환단고기 역사 상제 문화를 알고 있었어요. 그 단체가 보천교입니다. 그게 지금 독립운동사가 안 나오니까 보천교 역사를 모르게 됐어요. 자, 보천교 본부가요, 정읍에 있거든요. 정읍. 동학도 정읍에서 나왔죠. 그래서 사실은 참동학도 600만 명이 일어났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황기화가 있고 옆에 보면 청기화가 있죠. 이 터가 경복궁보다 더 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읍 어디에서 봐도 다 보였고요. 지금은 일제가 이걸 다 무너뜨려가지고 주춧돌만 몇 개 남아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 청기와 있죠. 이걸 해체할 때 이걸 뜯어다가 동대문이나 서울역사에 조금 갖다 하고, 서울에 이게 조계사거든요. 조계사에 이걸 그대로 가서 이 11층 건물을, 본수 건물을 가서 그대로 옮겨놨습니다. 종로에 있는 조계사 아시죠? 그리고 이 청기와는 어디로 갔냐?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서 족치던 경무대에다가 갖다 벽을 올려놨어요. 그 일제가 물러나니까 그 경무대가 뭐로 바뀌었어요? 청와대로 바뀐 겁니다. 왜? 청와대 청기와를 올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천교의 저 건물들이 우리나라의 지금 역사문화의 현장에 그대로 남아서 지금의 한국을 세우고 있는 거기 근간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우리 국교니까요. 기독교나 불교는 사실은 이 대동아 공영권 막 이렇게 할 때 스님들도 목사님들도 창씨 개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대전쟁에 나가라 이렇게 막 설교를 하고 그랬거든요. 우리 단군을 모시고 우리 역사를 이렇게 찾고 우리 신앙을 하던 이런 단체는요, 탄압을 했어요. 왜? 끝까지 독립운동하는데 독립자금을 지원했거든요. 미국에서 미 국무성 밀러가 와서 한국에 간 보천교가 보천교 돼 있죠. 얼마가 되냐? 당시에 600만 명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600만 명이 그 당시에 3분의 1이 이렇게 다 같이 신앙했던 단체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헌금을 뭐로 했겠습니까? 독립자금으로 다 보냈던 겁니다. 이게 미국에 와서 이걸 조사하고 간 거죠. 자, 보여드릴까요? 예능 프로에도 나왔습니다. 이 누굽니까? 송대관 아닙니까? 그죠? 송대관.
보천교가 한 일은 뭐요?
보천교가 했는 일 중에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했다라는 거죠. 네. 특히 네.
아, 훌륭한 일을 했구만 또.
특히 어느 단체와 밀접한 관련이 있냐면요. 선생님도 아시는 게 있어요.
아,
바로 상하이에 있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게 많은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합니다.
예.
네.
지금으로 놓고 보면 한 뭐 1,000억 이상의 독립자금이 전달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천교와 관련된 유명한 독립자금 관련된 사건이 하나가 있어요. 김홍규의 군자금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3.1운동이 끝나고 나서요. 당시에 보천교에서 재정을 담당했던 김홍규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음,
이 인물의 집을 일본이 기습합니다. 급습을 하죠. 들이닥쳤더니 마침 당시에 보천교의 신도들이, 간부들이 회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수라장이 됐겠죠. 막 찾아봤더니 마루 바닥에 웬 항아리가 나옵니다.
아.
그 항아리를 봤더니 돈이 무려 11만 원 가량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지금 생각해도 어마어마한 액수네요.
그러면서 이때 일본에서는 이 자금은 상하이 임시정부로 넘어가려고 했던 자금이다 라면서 이 자금.
자, 이 김홍규라는 분이 탄허 스님의 아버지입니다. 보천교의 방주 중에 넘버 2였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보천교에서 이렇게 독립자금을 대고 법문을 받고 그 역사를 가르치고 했던 걸 그대로 듣고 탄허 스님이 그렇게 우리나라의 미래를 갖다가 이야기하고 이렇게 했던 큰 스님이 됐죠. 자, 보십시오. 전부 이렇게 당시에 보천교에서 군자금을 이렇게 재다가 잡혔다. 김좌진 장군에게도 군자금을 댔다. 이런 독립운동 관련 보천교가 다른 타 단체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나왔던 것은 우리 민족의 자긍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실제로 국립현충원에 이렇게 모셔져 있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 누굽니까? 신채호 선생님 있죠. 신채호 선생님이 그 북삼한 남삼한을 이야기했잖아요. 그 신채호 선생님의 이 부인이었던 박자혜 여사가 사실은 보천교 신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연결시켜주고 군자금도 이렇게 대고, 그러니까 신채호 선생이 단군세계라든지 우리 뿌리 역사를 모를 수가 없었던 거죠. 환단고기 역사를 당연히 알고 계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김구 선생이 해방이 되고 우리나라에 딱 도착하고 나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내가 정읍에 많은 빚을 졌다. 그리고 이승만 박사가 딱 도착하고 공항에 내리자마자 서울중앙청 있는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정읍으로 갔어요. 우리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건설하자. 그걸 정읍에 가서 수도도 아닌데 발언을 했습니다. 국내외 모든 독립운동 단체들은 보천교의 독립자금을 다 받았기 때문에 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보천교가 끝까지 지키고 있었으면 지금 우리나라의 역사도, 그죠? 문화도 많이 달라졌겠죠. 예. 그래서 이런 역사를 알리시는 분이 우리나라는 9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고 동학에서부터, 그죠? 지금까지 우리의 역사가 이어져 왔고 또 중국과 일본은 우리 역사에서부터 다 영향을 받아서 전수가 되었다라는 걸 밝히는 아시아 이상주의를 중국의, 일본, 미국의 그 동부 아이비리그에는 전부 다 이 책을 필수 교재로 이렇게 알리시는 분이 바로 이용문 박사님입니다. 지금 작고를 하셨는데요. 초대 환단학회 회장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보세요. 1만 년 전 고대 동아시아는 물론 세계 문명의 창시자는 한민족이다. 이건 환국에서부터 그 뿌리를 잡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오바마 대통령, 힐러리 클린턴, 미국 정재계 그 책을 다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내가 한국의 문화재 반환이라든지 한국의 어떤 그런 우호적으로 내가 당신이 도와주겠다. 그렇게 나왔던 겁니다. 근데 시진핑은 뭐라고 그럽니까? 옛날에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영상인데, 예.
아니, 근데 조선시대 지나치게 사자를 해버렸거든.
예. 그래서, 예.
500년을 사자를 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는 바뀌어야 됩니다. 뭐가 바뀌어야 되냐? 우리가 보통 앞뒤가 꽉 막힌 사람 또는 뭐 고리타분한 또 뭐, 그죠? 상사라든지 아버지를 보고 나이 드셨다고 뭐라고 부릅니까? 꼰대라고 부르죠. 꼰대라고 부르면 절대 안 됩니다. 꼰대가 어디서 나왔냐면요. 여기서 나왔어요. 꼰대가. 프랑스어로 백작을 comte라고 하는데요. 일제시대 때 나라를 팔아먹은 이 사람들한테 작위를 수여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백작, 남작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을 꼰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는 사람 보고 당신 하나 꼰대짓 하지 마라 그러면 너 매국노지 친일파다. 너 그런 짓 하지 마라. 굉장한 욕입니다. 이거.
꼰대, 네가 뭔데? 뭘 한다고? 어딜 감히? 왕년에 내가 했는데. 그죠? 그런데 사실은 지금 우리가 역사를 외면하고 내가 역사 광복 운동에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으면 내가 꼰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광복 74주년이 지나고 임시정부와 3.1절 100주년 올해에 우리가 이제는 10월 2일 날 이런 모든 역사 광복 운동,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대대적으로 서울 올림픽회관에서 개척문화 대축제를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가셔야 됩니다. 뭐 어떻게 일을 떼놓고든 바꾸든 월차를 내든 가셔가지고요. 올해 우리가 우리 역사의 불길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포메라니안 이 종류 아시죠? 털 많은. 근데 얘는 원래요, 이렇게 작은 애가 아니었어요. 썰매견들과 비슷한 큰 놈이었습니다. 교배를 해가지고 얘가 작아졌어요. 근데 얘한테는요, 난 원래 덩치가 크다라는 자신감이 항상 이렇게 DNA 속에 있으니까 지나가다가 지보다 큰 놈한테 무조건 덤벼든대요. 나는 원래 큰 개였다. 우리 자기 피 속에 그게 남아있다는 거죠. 이번에 아베가 잘못 건드렸죠. 우리 한민족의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번만큼은 우리 역사를 되찾아야 됩니다. 이 조그마한 개새끼 한 마리도 <laughs> 그죠? 자긍심을 가져갖고 옛날에 내가 큰 개다 해가지고 함부로 덤비드는데 9,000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가 이 광명민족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계에 우뚝 서고 우리 역사를 바로 찾을 때 전 세계를 이끌어갈, 아까 하이데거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죠? 그런 찬란한 역사가 있었다는 걸 전 세계에 알리고, 지금 한류 열풍 해가지고 뭐 춤추고 노래하고 궁둥이 흔들면 뭐합니까? 역사를 다 잃어버렸는데. 진정한 역사 광복군이 되셔가지고, 제가 다음 달에는 안산에서 이런 환단고기에 나오는 아까 우리 수행문화 있죠? 정신문화, 그걸 가지고 제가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 또 기회 되시는 분들은 거기 오시고요. 이 보천교가 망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보천교는 대한사랑은 그 역사를 9,000년 역사를 가지고서 역사 복원운동을 하고요. 보천교의 그 후손들이 지금도 우리 이렇게 신앙이 있어가지고 그걸 하는데 그 뒷받침해주는 방송이 상생방송입니다. 상생방송을 보시면서 우리 역사 문화를 배우시고 익히고, 거기서 또 나오는 수행 문화도 같이 공부하시면서, 여기 이제 센터에 저 우리 회장님도 이제 제가 이렇게 아시는 우리 상생문화 이 지금 운영하시지만 그 보천교의 후손을 이어서 우리 한민족의 국교, 정신문화와 역사와 이런 신앙을 갖고 있는 곳이 증산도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그래서 그 증산도 방송에서 우리 대한사랑을 많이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역사도 알아야 되고 국교와 국혼이 살아있으면 된다 그랬죠. 국혼이 살아있는 역사를 아시고요. 국교가 살아있는 우리 문화, 우리 정신, 증산도 공부도 같이 하시면서 진짜 진정한 한국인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나 궁금하신 뭐 사항 있으십니까? 아니면 뭐 따로 마치고 혹시 더 나누실 말씀 있으십니까?